나 40인 줄 알아.
49점인 거.
근데 연세가 50이라고?
어.
자, 아 진짜라니까.
거짓말.
자,
55.
아이씨.
이번에 할 게임은
야, 둘이 나가 그냥.
씰즈라는 게임이고 4인 게임입니다.
네.
게임의 목적은 세트를 모으는 거예요.
오.
아, 얘를 모으는 건데 얘가 점수예요.
하트 같다.
얘를 5개 모은 사람이 이겨.
해가지고.
얘를 5개 모은 사람이 이기는데 얘를 모으기 위해서는 세트를 모아야 됩니다.
아.
자, 세트는 뭐냐면
네.
집어넣어.
누나가 땡길게.
왜 때리는데
여기 있어요.
때리냐고.
아.
여기 세트.
우와.
여기 뭐냐면
홍랑아 좀 제대로 똑바로 앉아라.
싫어. 주머니 넣어.
같은 숫자 4개, 같은 숫자 4개인데 낮은 숫자인 경우 1에서 5까지.
오.
같은 숫자 4개인데 1에서 5까지 낮은 숫자를 모으면 이 토큰을 하나 줘요.
오.
근데 같은 숫자 4장인데 6에서 10 사이, 그러면 높은 숫자인 경우에는 요 토큰을 2개 줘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무슨 카드냐?
10장 연속.
동전카드. 동전카드 4장의 동전카드를 모으면 요 세트를 토큰을 3개 줍니다. 그 다음에 1부터 10까지 다 모으면 색깔이랑 상관없이 1부터 10까지 다 모으면 토큰을 4개 줘요.
오. 와.
아, 색깔은 그냥 아무 상관이 없네.
그냥 한마디로.
그래서 색깔은 상관없어요.
그냥 한마디로 그냥 누가 먼저 5개를 모으나 이
그런데
그렇지.
게임이에요.
그렇지.
근데
근데 내가 몇 개를 내가 어떤 세트를 모으냐에 따라서 점수를 뭐 받는 거지.
세트를 빨리 모아야 되겠구만.
네, 쌤 이건 뭐예요?
선생님.
그게 라운드 수.
이것도 토크구나.
근데 대체적으로 선생님.
아이, 라운드 수.
라운드 수.
선생님.
다시 정리할게요.
대체적으로 6부터 10이 적어요?
5개, 5개, 5개.
알아요.
아니 나 그거 알아. 다시 못 들어온다.
몰라요.
아, 네.
자, 그러면 세트를 어떻게 모으느냐?
네.
세트를 어떻게 모으느냐? 자기 차례가 되면
네.
이런 방법도 있어.
카드를 4장 펴실 겁니다.
4장?
오.
오!
오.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오.
자, 이렇게 카드를 4장 펴실 겁니다.
오. 오, 떠네.
그러면 이 중에서 같은 색깔을 가져가거나 같은 숫자를 가져가시면 돼요.
같은 숫자가 더 낫지 않나?
아. 색깔이 낫지.
그런가?
색깔이 낫지. 색깔이 더 많잖아.
8부터 10이잖아.
아, 1부터 10까지 모으려면 10장이 필요하고,
아니 다 들었어.
근데 어떻게든 되겠죠.
4장 모으면은, 예.
그래.
일단 직진하고 봐야 돼.
4장 모으면은 4장이 필요하고, 4장 모으는 게 더 쉬운데 문제는 뭐냐면 카드가 같은 숫자가 4장밖에 없어.
너 모른다고 하지 마시. 못 먹어도
근데 쟤네 심지어 동족인데요?
같은 숫자가 4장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뭐가 문제냐면
네.
내가 이 자를 두 개 이렇게 모았단 말이야. 그럼 이 두 장만 더 모으면 되잖아.
네.
근데 다른 사람이 2를 가져가 버렸다.
그러면은 힘들죠.
아.
그러면 2를 모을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는 거야, 이 게임은.
조커도 없죠.
조커 없어.
근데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은 한마디로 그냥
좀 힘들겠다.
그래서 보통 1에서 10을 모으다가 1에서 10을 모으다가 어?
오.
잠깐만, 이 숫자 모아도 되겠는데? 싶은 걸 모으게 되지.
와, 쌤 깜짝이야. 저 이 색깔 이렇게 하면 이 새끼라고 하는 줄 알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아는 누나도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네가
생각하는 거야.
아니 그게 이
이상한 거지.
야, 야, 듣고 싶은 대로 듣는 데잖아.
새끼라고 그래가지고.
보고 싶은 대로 보고.
그렇지! 야, 네가 오래간만에
아, 깨끗하다.
야,
분명히 아까
깔끔한 정리.
오래간만에.
어, 오래간만이야.
<laughs>
보지를 않았는데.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 오래간만이라.
내가 원래 좀 개팍해갖고.
자, 같은 색깔이거나 같은 숫자 혹은 같은 심볼이라고 되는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동전이 이렇게 여러 개 깔려 있다. 그러면 같은 동전이니까 가져갈 수 있다는 얘기야.
와우. 그럼 쌤 숫자가 다 몇 개가 있어요?
알겠지?
신기 카드요.
4장. 4장?
제대로 들으세요.
숫자가 5가지 색깔로 11장씩 있어.
1부터 10까지. 네. 아.
왜 11장이냐면 1부터 10까지 그리고 동전 하나.
동전? 그 동전 뭐라고요?
동전을 4개 모으면은 요 토큰 3개.
세 개? 오. 아, 그게 저 동족이 아니라 동전이었구나.
동전이 뭐냐면
아니, 이 동족도 아니고.
아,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동족이라고 했구나.
<laughs> 근데 이거 동족인 줄 알고 이거 네 개
이런 거, 이런 거.
엽전 아니에요.
모으면 되는 줄 알고.
얘 동족이잖아.
동전 아니고.
이런 거구나. 그래서
동족, 동족.
얘 둘이 동족이잖아.
얘 동족이잖아.
<laughs>
재밌다.
와, 정말 재밌다.
아, 웃긴다.
<laughs>
정말 웃기셔서 웃는 건가요?
아니.
그냥 하시는 거지.
나가 나가 나가. 야, 야.
아.
자. 어우, 야, 네가 카리스마 있는데? <laughs> 카리스마 있는데?
근데 얘 둘이 이런 이런 거, 얘 나가 시키는 거 잘하는데 얘 정작 얘가
아이, 좀. 야, 얘 좀 그만 좀
정작
못해.
만지작거려.
나가라고 하면 안 돼.
아, 진짜.
근데 근데 잠깐만, 야 누구 누구 했어?
정작 얘가 못해 게임을. 자기 보고 나가라.
이양.
자, 누가 먼저 하냐?
왜?
저요!
그래, 너부터.
자야. 깔끔하게 정리하고
아싸, 남이야.
저희부터 시작이죠.
왜?
야, 여기부터 저번에
아니, 제가 먼저 손 들었잖아.
저희도
아니, 꼬면 네가 먼저 손들든가.
일로부터 갔으니까 일로 가. 나도 손들었어.
그렇으니까. 자,
아니, 꼴등 손들든가.
빨리잖아.
내가 먼저 손들었어.
어떻게 받으실 거예요?
야, 일단 카드가 많은 게 좋겠지.
동족으로 가야지.
쟨 눈이 침침해가지고.
동족.
동족으로 가자. 동족.
동족으로 가자.
동족으로 가자.
좀 높은 거냐? 아니면 두 장이냐?
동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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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족.
뭐가 더 좋아요? 힌트 하나만 주세요.
나 같으면 이 두 장 가져가지.
오케이!
있는 거 아니야?
이 두 장을 네가 모으는 걸 모르게 해라, 사람들이.
오, 오, 오.
오, 대박!
오.
아이.
그 다음에 손든 저희요.
쌤!
심지어 7, 8, 9야. 와!
쌤 이렇게 가져갈 수 있죠? 가져가요.
3장, 3장.
같은 색깔.
우와.
아.
세장 뽑자.
같은 색깔 다 나와가지고.
야. <laughs>
에이씨.
에이.
2 나왔다.
오,
이 바로 가져야 돼. 저 오빠 못 모으게.
이거야? 우리 팀이야?
그럼 너도 못 모으잖아.
그렇구나.
우리 둘이 투투.
이 바보탱이야.
이 바보탱이야.
<laughs>
바보탱이야.
아니, 누군가는 이걸 견제해줘야 돼.
동전.
안 그러면 제가 2 모아서 끝나잖아.
너 랜덤 보게.
그니까. 이거 가져가.
동전.
먹고.
그럼 왜 너
나도 알잖아.
동전.
이거
그걸
나 얘랑 갈게.
가져갈게.
네가 해야 되냐? 아, 동전. 오케이.
혼자 하게.
아니, 손에 들고 있어야지.
안 가, 안 보내줌.
네가 모으는 걸 모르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이거 두 개 가져가. 내가.
그래, 나한테 가져가.
데려가 빨리.
오케이.
해파리 가져가야지.
팀.
아, 지 알아서 하라 그래. 같은 색깔이네.
팀이다.
지가 가져가겠다 알아서.
야, 동전이랑 2. 그러면 동전도 가져가고 얘도 맞고.
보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좋은데?
그냥.
오빠 차례야.
아, 니네 차례야.
아니야, 아니에요. 제 차례예요.
아, 팔 두 개
아니야,
아니야, 같은 거야.
가져가.
같은
셋이 같은 차례.
우리.
팀이야, 니네.
이야, 차.
이 세 개다. 이 세 개다.
야야, 가려, 가려, 가려.
막아야 되는데.
가려 그냥.
이 세 개다.
얘랑 팀해요?
팔 두 개를 가져가.
진짜로?
그러면은 저거 두 개. 이거 두 개 가져가자.
9 두 개 해도 괜찮지.
왜 진짜로 얘랑 팀해요?
이거 두 개. 왜냐면 9 이미 하나 있잖아.
어.
누가 모르는
막막한데요?
이걸 얘기해주면 안
제.
우리 이렇게 가잖아.
되지.
아, 그렇게.
동전 두 개. 벌써 동전 두 개.
안 돼. 오!
얘들아.
얘들아.
이거 두 개 가져가.
동전 세 개.
뭐야, 깜짝아. 예.
야, 이렇게 되면 너네도 동전 못 모으고 얘네도 동전 못 모아.
가자!
그러니까 아니 차라리
왜 이 네 개요?
이 네 개 끝. 하나.
어디나요?
그냥 버려. 뒤집어서.
아,
자.
내가 섞어야겠다.
뭐해?
세이 걸리네.
니네 손에 있는 카드 다 버리세요.
에? 저희 카드도요?
나이스!
끝났잖아. 게임 끝났잖아.
야! 다 버려.
벌써?
레전드였는데.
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너무 빨리
이렇게 하는 거야. 너 간단한 거 원했잖아.
<laughs> 야!
겁나 빨리 끝나는데? 너무
이렇게 섞어, 이렇게.
야, 1,000원에 팔아요.
간단해요.
쌤, 간단해.
야,
이렇게 섞어.
너무 간단한데.
한 판에 5분 걸려. 한 판에 5분 동안 걸려.
아, 그렇게 섞을래?
근데 이게 1,000원.